안녕하세요. 케이쉴드 주니어 오 기 정보보호관리진단 과정 인증생 김태윤입니다. 모두들 힘든 상황을 겪고 있는 시기에 다행히도 헤매지 않고 제 길을 걸을 수 있도록 도와준 케이쉴드 주니어 교육과정을 모두 무사히 마치고 인증생으로 인정받는 좋은 결실을 맺을 수 있어서 너무 기쁩니다. 저에게 케이쉴드 주니어는 단순한 취업 교육 과정 이상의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컴퓨터 공학과를 조-, 졸업하였지만 정보보안 전문가를 꿈꿔왔던 저로서는 전문적인 정보보안 교육을 배울 기회가 적었고 독학을 하기엔 너무 막막하였으며 스터디를 하기에는 현재 상황이 여의치 않았습니다. 이때 케이쉴드 주니어라는 한국인터넷진흥원이 주관하는 전문교육 프로그램은 저에게 가뭄의 단비와 같은 존재였습니다. 정보보안의 기초부터 모의 해킹까지 전문 강사님들의 친절한 강의 덕분에 흥미를 잃지 않고 계속 배울 수 있었으며 나아가 저를 더 발전시킬 양분이 되었습니다. 또 단순히 학교 강의에선 채울 수 없었던 현업에서의 업무 프로세스와 분위기를 경험할 수 있었던 점은 저에게 가장 큰 장점으로 다가왔습니다. 정보보안 쪽으로는 별다른 포트폴리오가 없던 저에게 현장 실무 프로젝트는 쉽진 않았지만 가장 값진 결과물이었습니다. 프로젝트의 일정을 계획하고 또 실행하고 보고서를 작성하는 것까지 현업의 업무 프로세스를 이해하고 경험함으로써 단기 인턴을 한 것과 같은 값진 경험을 얻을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으로 계속 관심을 가져주시, 가져주시는 주임님들과 강사님들 덕분에 수많은 직무 중에 제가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좀 더 선명히 알 수 있게 되었으며 계속해서 제공해주시는 채용 정보와 취업 상담 또는 제, 또한 제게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물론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케이쉴드 주니어 덕분에 제가 한 단계 더 성장한 느낌을 받았으며 자신감을 얻었기에 계속 노력하여 훌륭한 정보보안 인재가 되도록 하고 또 사회에 도움이 되는 핵심 인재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